안녕하세요. 작은 호기심에서 시작된 이야기, Baemur입니다. 요즘 여러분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인가요? 제 주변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보면 압도적으로 일 위인 고민은 바로 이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이 대체 뭘까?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혹시 지금 여러분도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왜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모르는 걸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크게 두 가지의 가능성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현재 좋아하는 일을 찾을 만한 시간적, 경제적, 체력적 여유가 없거나, 두 번째, 자기인식 부족인 상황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황인 경우는 예를 들어 현재 본인의 상황이 시간적으로, 체력적으로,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다양한 시도를 하는데 무리가 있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는 조급하게 지금 당장 좋아하는 일을 찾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좋아하는 일은 언제라도 내가 즐길 수 있는 여력이 될 때 천천히 몰입하셔도 됩니다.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되는 상황과 나의 건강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경우는 자기인식 부족인데요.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기인식은 영어로 self-awareness이며 의미는 단어 그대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이나 감정, 가치관 등을 이해하고 인식한다는 개념입니다. 이 개념과 관련하여 설명하자면 크게 세 가지로 구분지어 볼 수 있는데요. 자기 성찰 부족, 경험 부족, 사회적 영향으로 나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자기 성찰 부족은 자신의 감정이나 가치관, 취향 등을 정확히 인식하지 못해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나에 대한 생각을 자세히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내 감정의 원인이나 내가 무엇을 할 때 좋은지를 찾기 어려운 상태인 거죠. 경험 부족은 새로운 활동을 시도해보는 경험 자체가 부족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을 가능성 또한 낮아지는 경우입니다. 새로운 활동을 시도해본 경험이 적은 사람보다는 아무래도 많이 경험해본 사람이 자신의 취향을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더 가까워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영향은 타인의 기대나 사회적 규범이 개인의 선호도 형성에 영향을 미쳐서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타인이 좋아할 것이라 생각되는 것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릴게요. 사실 어떤 일을 하는 게 좋아하는 일이 아님에도 그것을 하는 내 모습을 사람들이 멋있어 할 것 같아서 또는 사회적으로 좋은 이미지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일을 좋아하는 일이라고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타인의 기준으로 선택하게 되는 것이 꼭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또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마음이 적정 수준을 넘어 과해지면 결국 스스로를 신뢰하지 못해 자기 확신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가 하게 되는 선택들이 맞는지 의심하게 되고 그로 인해 주저하거나 자신감이 떨어지는 것이죠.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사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일이고 어릴 때부터 경쟁과 비교가 너무나 자연스러운 사회적 배경 속에서 자랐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더더욱 스스로에 대해 알 기회가 적었던 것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게 된 것은 아닐까요? 이처럼 스스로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을 때에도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파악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라도 나에 대해 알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내가 지금까지 좋아하는 일을 몰랐던 대략적인 이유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하는데 대체 어떻게 해야 찾을 수 있는 걸까요? 내가 좋아하는 일인지 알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의무감이나 부담감 없이 내가 스스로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는 일. 두 번째, 성취감이 드는 일. 세 번째, 일을 하는 과정과 결과에 상관없이 좋은 기분이 드는 일입니다. 첫 번째, 의무감이나 부담감 없이 내가 스스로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는 일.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꼭 해야 된다는 의무감이나 부담스러운 감정이 들지 않고 내가 자발적으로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듭니다. 스스로 시간을 내고 비용을 투자하면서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일인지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 성취감이 드는 일. 첫 번째 조건에 맞는 것을 찾으셨다면 그 일을 마무리했을 때 성취감이 드는지 생각해 보세요. 성취감은 노력의 결과로 인해 느끼는 만족과 긍정적인 자기평가입니다. 세 번째, 일을 하는 과정과 결과에 상관없이 좋은 기분이 드는 일입니다. 사실 어떤 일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내 생각처럼 수월하게 진행되지 않는 시기가 오기 마련인데요. 그럼에도 그 일을 하는 과정과 결과에 크게 상관없이 좋은 기분이 들고 또 지속하고 싶다는 마음이 드는지 생각해 보세요. 만약 위 세 가지가 모두 해당되는 일을 찾으셨다면 그 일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레시피를 참고해서 홈베이킹을 취미로 하는 배머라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배머는 직접 디저트를 만들어 먹고 사진을 찍어 결과물을 기록하는 것을 좋아해요. 이 사람은 퇴근 후 집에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달콤하고 예쁜 디저트를 만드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습니다. 만드는 과정과 결과를 사진으로 기록하며 성취와 만족스러움을 느끼고 아마 주말에는 빵 투어를 다니고 다양한 재료와 장비를 모으는 것을 즐길 거예요. 그렇다면 배머는 디저트를 만들어 먹고 사진 찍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파생된 행동들까지도 좋아한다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것을 조금씩 시작해보면서 천천히 범위를 넓혀가면 내 취향을 더 정확하게 알 수도 또 나도 몰랐던 재능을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비슷한 예로 내 취향에 꼭 맞는 애니메이션을 발견해서 그림체를 따라 그리다가 나만의 짧은 네 컷짜리 웹툰을 시작해본다든지, 아니면 평소 좋아하는 노래 가사들을 모으는 취미를 이어가다가 나중엔 직접 가사를 써보게 된다든지 등이 있겠죠? 이 예시들의 공통점은 자발적으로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며 그 자체를 즐기고 또 그로 인해 성취감 및 만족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 행동들이 지속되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일과 관련된 직업에 대한 힌트를 얻을 가능성도 높아지죠. 시작은 뭔가 대단하고 거창해 보이지 않아도 돼요. 아주 소소하고 별일이 아닌 것처럼 보여도 상관없습니다. 누군가를 의식하면서 내가 잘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우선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더라도 또 눈에 띄는 발전이 없더라도 그 자체만으로 재밌고 계속해서 반복하고 싶다는 마음이 드는 것이면 그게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단 한 번의 시도로 내 취향을 바로 찾긴 어려울 수 있지만 그 시도 자체로도 절대 시간 낭비가 아니라 오히려 나의 정확한 취향을 찾는 지름길이고, 그렇게 취향을 찾는 과정은 스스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영상을 기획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혹시 좋아하는 일이 꼭 있어야 한다는 것처럼 들리진 않을까? 결국 성공하기 위해선 열심히 하세요 라고 하는 자기계발서 책처럼 그냥 막연한 이야기같이 들리진 않을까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살면서 마주하는 스스로에 대한 고민과 질문들을 영상으로 기록해보고 싶었고, 또 그런 기록들이 저 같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 싶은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저에 대한 확신도 부족하고 감정 변화도 심해서 고민이었을 때 그 이유를 주변에 마땅히 물어볼 곳이 없었어요. 당시에는 책이나 유튜브에도 그런 컨텐츠들이 많지 않았고, 있어도 제가 이해하기엔 어려운 내용들이거나 너무 폭넓게 두루뭉실한 설명이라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다행인 건 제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직업을 갖게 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경험할 기회가 생겼고, 그때 사람들의 심리에 대한 많은 데이터를 얻게 되었는데요. 그게 오히려 저에 대해 알 수 있는 힌트가 되더라고요. 제 자신에게 호기심을 갖게 되면서 저를 좀 더 믿게 되었고, 그러면서 건강하게 나를 지키는 방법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경험을 통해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스스로에 대해 알고 싶지만 방법을 모르겠는 분들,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을 만들고 싶은 분들, 삶을 자주적이고 주체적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저의 경험과 깨달음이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순 없겠지만 그래도 혼자 뭐라도 해보려고 고군분투했었던 예전에 저 같은 분이 계시다면 저의 영상이 그분들께 자신에 대해 더 잘 알게 되는 방법 중 하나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앞으로 과학과 심리를 곁들여서 더욱 재밌는 자아탐구를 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작은 호기심에서 시작된 이야기 배머였습니다.